야 이맵에서 요즘에 의외로 오호전좀 많이 걸리는 거 같아요. 제 이맵에서 불맛 싸움을 좀 많이 했었는데 항상 근데 이맵에서 오크 만났을 때 상대방들이 우방이었어. 그러니까 우방 아니더라도 노베르 플레이를 했거든요. 이번 판도 만약 노베르 하는 그런 이제 얼토근이 없는 오크다. 아 바로 참격입니다. 오호전이면은 그냥 무조건 정동각 터 쓴다고 보시면 돼요. 존잘 호우기 과력근은 취약해도 전립선은 튼튼합니다 쓸 곳이 없어서 그렇지 야 이거 아나쇼킹 이거 부캐 아니야 이거? 이 전자기집으로 호우기라는 이거 이름 거이 들을 때마다 항상 호우기라는 이름이 나왔던 거는 아나쇼킹이 마구니 수장이 그 채팅 쳤을 때 나오는 소리였거든요 야 저거 마구니 수장 저 세컨하이드 아니야 저거? 네, 근데 저도 요즘에 물 많이 안 마시고 커피나 뭐 음료수 이런 거 많이 마시긴 하는데 괜찮합니다 그래도 튼튼합니다 we'll yes. 당연히 불맞지. 예. Yes. Hmm? i can do that. Where you are? Something need doing? we doing? We need more, uh, more. gold. Something we doing? Yes. What do you want? We're, we're... Hmm? Hmm? What do you want? Something we doing? 니까 그래도 좀 이제 근본 있는 오픈가네요. Absolute choice. m 야 life. Yes, l 야 r d w h 이떻또왜 이렇게 붙튕이만뜨냐부기으로어주영이 <목소리> <형> <laughs> <laughs>

오, 야, 시바! 와, 아 야, 시 야, 토, 야, 시바! 야, 데 잠깐. 아, 바 야, 카바 야, 다고 야, 어 원하지 아이템? 바 야, 시바! 야, 시바! 야, 시바! 야, 시바! 야, 시바!

Yes, sir. Yes. Huh? Yes. I am yours. Yes, sir. Oh. You yes, sir. Uh -huh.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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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sir. Yes, sir. Yes, sir. Yes, s Yes, sir. y i r Yes, sir. Yes, r Yes, s i i r e s r Yes, s i e y Yes, sir. Yes, s i e r Yes, sir. e s r i r Yes, sir. y Yes, r Yes, sir. Yes, s i i r e s e y Yes, sir. y i r y Yes, sir. Yes, s i Yes, sir. y 이거 안 먹네. <목소리> 그래. 그래. 절이악이 아니라니까. I am yours for the b r n i n g blade! Yes, y u s e my power. What you are w o t h s s i n g there. Absolutely next big d a t h y o u a n Oh, I am your next. s o m e t h n g is yes. yes. yes, going oh. yeah, yes, to pass here. Yes, you are. Oh, come on. What is passing there? 아아 시태태프야 개샅다 야자 일단 자 그래도 치겠어요아 근데 저거 3렙 불만 면은아제 옆에 붙어있을 거라 가지고 사냥 좀 하기 빡센데 이거 Master? y u b s u Sub s Sub s s 어. 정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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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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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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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아이엠 유잠깐 조졌네 아, 저 빨간 장만 나왔 잖아. 네, 자, 이 전통 닥터 에서 오전 단 점이 레이더 없어 가지고, 불 마가 아주 팔 길을 칠 수가 있 어요. <목소리> 아 아, 저, 저하기친금 개꿀, 저거 개꿀 개꿀기시네 이거. 레이드 있으면 저거 하기 놓치는데. 이아얘 <목소리> 아. 아, 야 레이드 없는 거 보고 야 다스트레칭네 뒤지려고? <목소리> <목소리> 어웨이 굿 와이 넥스트 와이 굿 와이 굿 와이 굿 와이 굿 와이 <목소리도> 어뭔 뭐, 소리지? 어 지금 나의 이컨트롤러 지금 누나 <목소리도> 걔 쪽은 플레이하고 있는데 지금 상대 딱 보니까 지금 그 포트리스 그 포트리스 따라왔구만. <목소리도> 자, 그렇지! 어 뭐야, 와, 야, 이리이라서이템 존나 짤네 이거자니에서이리프리이리이렇게니에서이이렇게시간이리이 아, 여기 몬스 만나오냐? 아, 몬마터만 나와줘야 되는데. 자꾸 아직 사냥터가 좀 남아 있기 때문에 야, 저쪽 빨리 산터 돌자, 저기. 지금 보니까 상대도 그그 그 뭐야 지금 상투가 간것 같거든요. 일단 지금 상대도 지금 병력 이좀 많이 일어가지고 상대도 병력이 생각보다 여유롭지 않을 거예요. 이때 빨리 잡자. <놀람> 오케이 발람이 좀더 좋긴 한데. 그래서뜬게어디니 야 아, 야멀티냈네 방금 방금 거 방금 방금이 아니요야 방금 나도 나도 이거 멀티 놓자 하고 와네나 I am yours 나상대도네뭘 가르칠 o l u e r e we a r n d r y g u y m o u want to i o y o u a r t h u l e 자, 저기 상대도 3티어. 자, 일 확실히 지금 보시면 상대들 병력이 많이 없는 게보이죠 지금. 자, 이제 다음 격전지는 여기 여기 11시, 11시. 어, 아이들 온다 온다 온다. 아 Uh, you yeah, seek yeah, 야, e h e l 다야 a 온다야리빨야내 분지 온다 야 빨리 빨리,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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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대는 타오린이에요. y e a 다 잡고 가되겠다 오, h y 리 a h w

이거 서로 포지 걸리고 난리났다 지금. 저, 이망다 주책 쓰라. 어, 안돼. 야 기막하지 마이 미친 새끼야. 힐링워드. 아, 버텼는데! 아, 워커 병진새끼 씨발, 길막하고 있어! 뒤질라고! 아, 워커 병진새끼들이고! 야, 방금 워커가 씨발 저 들먹는 거 아니었어, 저거? 딱 낚시로 살아가는 거 아니야, 이거? 야, 오는 타워링 끊어라.

I am o u r s I am yours. I am o u r s I am y o am s I o m I am I am yours. I a am s I o m I am am o m yours. I I am y o u I am y o u I am yours. I u s I am y y o u s I am yours. I am y o u 자, 이렇게 두명다 죽고, 자, 자, 못 살리고 간다. 살렸나? 한, 한, 한 마리 살렸나? 야, 그 불이를 씨어 어, 씨한테 죽고 뒤지던가, 뭐 그냥 뒤져가지고. 자, 일단 그래도 지금 분위기 많이 넘어왔어요 지금. 자, 힐링 쿠션도 있었는데 이거이 힐링 쿠션 도 아까 넘겨줬으면 됐는데. 약간 초반에 1분 안에 붙고 나무를 많이 캐놨기 때문에 지금 나무 캐는분이 많이 없지만 지금 나무가 부족하지 않죠. <laughs> 자, 저타월렌 타워렌 워커보다 정품마터가 훨씬 낫지. <laughs> 야, 안 되겠다. 템이 너무 부실해가지고 <laughs> 이제 더 이상 템 나올 데가 없어가지고 이거 노빌 사야겠다. 이거.

저 최원 지금 상대 보권 사이 저 죽을 수 있어요 저거. 존재 저 지금 투 장난 아니죠 지금. 디 스매! 빨리 스 우와 우와 잠깐만. 야 잠깐만. 야 이거 이, 야 이거 예상치 예상치죽다야 괜찮아. 야쉐어수데상대 피가 얇게 있어 가지고 야쉐는이이 힐링 와드로 대한다발 뭐야? 와야야 힐링 와드 죽었다 이거. 오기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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은기같기데기오기서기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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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오기오기오기오기오기이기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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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기오기기오기기오기기오기기오기기오기기기기기기기 아 h a t are y 더 하고 o 나 n g y 상 s sir. You're safe. You're s 거 f 구 You're safe. Are you a h e r 이 and obey? Yes, sir. You're a h e 리 o and obey. y 자, 워커 망하도 없구만. 야, 근데 워커 피가 왜 이렇게 안 따는 거지 니가 걸리 있어서 그런가? 오, 씨, 횟수 걸리를 자, 이제 그 타오렌, 워커랑 이 닥터들이 그 때리셨죠, 그냥? 때리 잡죠 그냥 하고 고들어 들어서 저 워스턴 파괴준 다음에, 저 각토랑 워커들은 워프 치고, 어? 자, 불만 타오린 치고, 퍼즐 걸려주기 하고, 자, 압도적인 교정력입니다. 자, 상대가 이렇게까지나 붙잡고 있다는 소리는 멀티 하나 더, 아니다. 안갖혀 아무것도. 멀티 없죠? 자, 치틴이 오랬다, 내가요, 저. 야, 그러고 보니까 아까, 어디다 쥐지? 야, 근데 그러고 보니까, 아, 아까부터 불을 들고 있는 영웅들이다 죽어버렸네, 씨발. 타오린이 브릴 들고 있을 땐 타오린 죽고 쉐어형 브릴 들고 있을 땐쉐어 죽고 생각보다 불금 브릴의 불이, 효과를 많이 못 받았어 브릴 나오긴 했는데